여러분 반갑습니다. 야핏 사이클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새로운 강사는 아니고요. 유튜브에서 다양한 도전을 하고 있는 유튜버 한국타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재미있게 수다를 떨면서 사이클을 한번 타보도록 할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자, 우선 60초 동안 60rpm으로 워밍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야핏 사이클과 콜라보를 한 이 최초의 유튜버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매일 사이클을 타면 몇 킬로가 빠질까라는 도전을 했었어요. 사실 실내 자전거 되게 재미없잖아요. 혼자 타면 되게 지루하고. 근데 야핏 사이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뭐 게임도 시켜줘, 마일리지도 줘, 뭐 중간에 경쟁도 시켜줘. 저는 정말 재밌게 탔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몇 킬로 빠졌냐고요? 네, 그거는 한국타잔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60rpm으로 밟아주시고요. 다음 구간은 120rpm으로 간다고 합니다. 좀 속도가 빨라질 건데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저와 함께 재밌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5, 4, 3, 2, 1. 자, 올려주세요. 120rpm으로 올려주시는 겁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주셔야 돼요. 어디서 타는 냄새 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지방이 타는 냄새 솔솔 나는 것 같습니다. 힘들다. 네, 쉽지 않은데요. 여러분 이렇게 밟아주셔야, 세게 밟아주셔야 여러분들 체지방이 탑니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보자고요. 120rpm. 자, 이제 다음 구간 80으로 낮춰볼게요. 5, 4, 3, 2, 1. 자, 80으로 낮춰서 밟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 제 버킷리스트인 바디 프로필을 찍었는데 그때 이제 체지방 감소를 위해서 사이클 정말 열심히 탔거든요. 이렇게 인터벌로 타니까 진짜 그냥 살이 막 쭉쭉 빠지더라고요. 네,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구간 다시 120으로 달려볼게요. 5, 4, 3, 2, 1. Come on! 자, 달려주세요, 여러분. 거기 지금 대충 타지 마세요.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먹은 걸 생각하세요. 저는 국밥을 먹었으니까 더 달려야겠네요. 자, 힘들어야 빠집니다. 이렇게 밟아줘야 1g이라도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힘내세요. 파이팅! Come on!
좋아요. 자, 다음 구간 다시 80 RPM으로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5, 4, 3, 2, 1. 자, 80으로 낮춰주세요. 진짜 운동됩니다. 네, 근데 확실히 이렇게 수다를 떨면서 하니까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혼자 탈 때보다. 네, 참 저는 이 야피 사이클을 타면서 항상 생각하지만 참 세상 좋아졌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비대면으로 함께 이렇게 실내 <laughs> 자전거를 타는 이런 시대가 왔다. 참 재밌다. 재밌는 시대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5, 4, 3, 2, 1. 이제 마지막 구간인데요. 기아는 2단으로 올려주시고, 네, 속도는 90 RPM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도전들을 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좀 운동에 관련된 도전들을 많이 했어요. 턱걸이, 복근 만들기, 마라톤, 바디 프로필 이렇게 다양하게 했는데 항상 하면서 느끼는 게 정말 꾸준한 게 가장 중요하다. 꾸준함이 답이다. 이런 결론을 짓게 되더라고요. 사실 이 5분 사이클 타는 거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뭐 운동이 돼? 라고 생각을 했는데 5분이든 10분이든 매일 타니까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하루에 1시간 타겠다 이런 거창한 계획보다는 그냥 하루에 5분 정도? 10분 정도? 대신에 매일매일 타겠다. 밥 먹듯이 그런 느낌으로 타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간 쿨 다운 할게요. 5, 4, 3, 2, 1. 자, 기어 1단으로 낮춰주시고요. 네, 60 RPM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저와 함께 탄 사이클 재밌으셨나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떠들면서 타니까 더 재밌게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체중 감량 그리고 멋진 몸매를 위해서 이 야피 사이클에 투자를 하신 거잖아요. 절대로 목걸이가 되도록 방치하지 마시고 다양한 프로그램들 이용하셔서 더 재밌게 꾸준히 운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일리지 모아가지고 치팅 데이 때 치킨도 한 번씩 사주시고요. 네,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함께 여러분들과 야피 사이클 탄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타잔 유튜브 채널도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함께하면 야, 너도 핏할 수 있어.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후! 힘들어.